안녕하세요. 주식 일출봉입니다. 현 주식 일출봉, 미래는 닉네임 뭘로 밝힐지 모르는 아무튼 주식 일출봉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그 중장기 종목들 같이 볼 건데, 저는 중장기로 큰 돈을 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오늘 제가 모시고 있는 VIP 분들하고 같이 진행했던 종목들 중에서 중장기 수익이 났던 종목, 그리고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 같이 살펴볼 거고, 어떻게 해서 이 종목을 잡았는지, 중장기 종목을 잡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중장기 종목의 핵심은 매집입니다. 매집. 뭐 어느 매매에서도 마찬가지지만요. 세력이 있다라는 것을 믿는다면, 세력이 매집을 하고 발산을 하는 그런 패턴을 보이는데, 첫 번째로는 매집을 봐야 하고, 그래서 어떤 특정 모양을 보면서 세력이 사놨구나. 세력을 믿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쓴 돈을 믿는 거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매집을 확인하고, 그리고 두 번째 타점이죠. 타점. 타점은 보통은 제가 이제 잔금 치렀다라고 합니다. 잔금 치렀다. 잔금 치렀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잔금 치른 봉이 나오고 나서는 강하게 흔들고 슈팅 나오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매집의 기간이 길수록 슈팅 상승도 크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매집 보는 방법 볼 텐데, 일단은 첫 번째로 한번 일단 간종부터 먼저 좀 자랑 먼저 좀 할게요. <laughs> 자, 일단 첫 번째로 라이프 시멘틱스인데 이름 바뀌었죠. 뭐야, 스피어로 바뀐 종목입니다. 스피어 종목인데, 스피어 종목 작년 11월 7일 날 드렸어요. 작년 11월 7일 날 들었네요. 11월 7일 날, 이날 드렸습니다. 이날. 11월 7일 날 드렸고, 얘 왜 이 자리에서 왜 드렸을까요? 보면은 매물대를 넘고, 얘가 넘었죠. 얘가 이 언덕이 모르긴 몰라요. 지금 보이는 데만 봐도 이 앞에 있는 언덕을 넘었고 눌렀다 재차 넘어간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드렸고, 지금 그 뒤로 지금까지로 본다면 몇 퍼센트예요? 단순 계산하더라도 지금 180%거든요, 여러분들. 뭐 계속 중간중간에 매도하면서 갔기 때문에 뭐 여기서 100만원 산 게 갑자기 뭐 두 배는 아니지만요. 계속 매도하면서 올라갔으니까 이런 상승의 시작점이라는 게 느껴지죠.
어떻게 알았을까요? 자, 매집의 가장 중요한 것은 쌀 때 사는 거예요. 세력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집을 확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laughs> 비싸게 판다. 이렇게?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때문에 어디서 싸게 샀나요? 주가가 일단 상장하고 나서는 쭉 흘렀단 말이에요. 원래는 종목 이름이 라이프 시멘틱스라는 바이오 쪽 종목이었습니다. 쭉 빠지다가 이렇게 들어올리는 때 누가 사야 주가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상장하고 나서 처음에 초기 투자자분들 나가시라고 한번 본전 한번 주시고 쭉 빠집니다. 쭉 빠지다가 들어올리는 건 누가 사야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죠? 누가 사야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이때도 누군가 산 거고, 이때도 누가 샀구나 라는 게 이해되고, 그러고 나서도 또 횡보하다가 횡보하는 흐름 보이다가 쭉 빠집니다. 그죠? 쭉 빠졌어요. 그리고 빠지는 이 추세를 얘도 있었고 이 모습이 있은 뒤로 각도가 둔각으로 다시 바뀌었어요. 그죠? 각도가 바뀐 게 보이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매집을 확인할 때는 뭔가 매수세가 들어온 것도 확인, 그리고 그 매수세가 들어온 이후에 하락하던 각도가 바뀐 것을 보는 게 좀 중요해요. 오케이? 이때도 한번 올라갔다가 올라갔죠. 빠지는 추세가 올린 거니까. 이 박스를 그려놨던 이 자리가 깨지지 않았다면 여기서도 이만큼의 추세가 올라갈 수 있었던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는데 한 번 더 빼겠다라고 세력이 의도했기 때문에 하락으로 돌아섰고, 그 자리를 이 두 번이 들어오면서 각도가 어떻게 됐다? 이 각도가 이 각도로 바뀌었다. 각도가 좀 줄어들었잖아요. 그죠? 그러더니 갑자기 얘는 뭐예요? <clears throat> 얘도 나오고 얘가 나오면서 완전 바뀌었어요. 그럼 이평선을 보이세요? 이동평균선이 이때부터 보기 시작합니다. 이런 각도를 나오고 나온 뒤로 둔각으로 바꿨는데 얘는 빠지는 각도가 둔해진 거예요. 예를 들면 쉽게 말하면 예리하게 빠지던 각도가 둔해진 건데 얘부터는 어때요? 역으로 올라가기 시작했단 말이죠. 근데 그게 어디요? 224일선을 넘는 자리였다. 올라갈 때 따라잡을 수는 없겠지만 한 번에 들어올림이 있었고 이때도 들어올림이 있었고 그리고 얘가 넘어가면서 224일선을 넘는다? 모든 종목이 다 가는 건 아니지만요. 지금 기간이 21년도에 상장하고 나서 앞에 상장하자마자 본전 준 이후로는 한 번도 상승한 적 없이 한 3년 가까이를 내리꽂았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224에서 넘는, 이때도 224에서 넘었습니다만 하단 하단을 깨면서 끝났죠. 근데 이번에는요, 224에서 넘고 나서 하단을 안 깼단 말이에요. 안 깼다. 이 처음에 올라가는 걸 못 봤을 수도 있어요. 너무 빨리 올라가게 못 샀을 수도 있고. 그리고 눌렀다가 재차 올라가는 고점을 높이는 모습에서는 아, 얘가 첫 번째 저점을 이 눌렀던 자리를 고점 넘어가는 거 좋았는데 안 깼다라는 거. 넘어갔는데 이 자리를 올라가고 올라가는데 안 깨져. 이전과 다르죠. 안 깼다라는 거. 이게 이 앞과는 다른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고점 계속 갱신됩니다. 그리고 이 바닥이 들어 올렸던 자리가 깨지지가 않아요. 이거 이때부터 좀 이상하다고 봤어야 되는 거예요. 얘는 뭔가 사고 칠 수 있겠다. 위로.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되고, 지금 올라가는 이 모습도 계속 위에서 224에선 올린 이후로 224에서는 지지받고 올라갑니다. 그죠? 224에선을 올려놓긴 했는데 지지받지 못하죠. 이 검은 선을. 얘는 지지받죠? 224선을. 이 이평선을 지지받는지를 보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올라갑니다. 쭉 빠지는데 이 두 번을 흔들 때 제가 여기서 두 번째에서 들었던 걸로 기억나요. 아까 보면 11월 7일이라 그랬는데 세 번째 흔들 때구나. 세 번째 흔들 때는 갈 수 있다라고 확신드리고 여러분들한테 VIP분들한테 말씀드렸고, 그럼 어디까지 봤을까요? 어디까지? 이 흔든 만큼 대칭만큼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익절한 부분은 요 근처예요. 매도한 부분은 반 이상 매도시킨 부분은 대칭만큼 갔을 때, 보통은 대칭 이상 넘어가는 케이스가 잘 없기 때문에 대칭에서는 한번 익절해 놓고 가는 겁니다. 오케이? 이전에 매수했던 자리 근처이기도 하니까요. 그죠? 근데 그 다음 넘어가는 건 이제는 그건 이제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으로 익절해 놓으면서 가는 거다. 크게 봤을 때는 아래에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들어올릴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거. 그럼 핵심은 뭐예요? 224일선을 넘고 나서 지지받았냐도 중요하네요. 그죠? 아까 아래에서 샀냐도 봤지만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는 관점에서 봤을 때 매집을 했냐 안 했냐도 중요하지만, 더해서 타점은 224일선을 들어 올린 이후 224일선을 지지했냐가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죠? 스피어. 그래서 지금도 180% 정도 수익 내고 있는 중이고, 일부 익절했겠지만 계속 가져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진행하는 거는 가비아라고 있어요. 가비아. 오늘 좀 빠져가지고 아래 꼬리 달아줬기 때문에 한 캔들 더 볼 건데, 가비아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가비아는 우량주 패턴입니다. 우량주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추세를 올라가고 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아까 스피어 같은 경우에는 죽인 다음에 아래에서 매집하고 들어 올렸다가 흔들면서 흔들면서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죠. 근데 지금 가비아 같은 경우에는 워낙 우량주고 하는 업황 자체가 좋기 때문에 이 위로 매집을 박스를 올라가는 박스를 만들고 있단 말이죠. 이렇게. 보이세요? 그리고 이 상승이 나오면서 어떻게 됐나요? 파동의 크기가 이렇게 커진 거 확장됐어요. 확장. 뭔가 다른 차원의 급으로 올라갔다는 걸 이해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보통 같은 경우는 슈팅 났다가 어떻게 돼요? 쭉 빠져서 끝납니다. 작전주라 했으면요. 근데 이 매집의 상승 파동 자체도 이 파동 자체가 200, 300%예요, 여러분들. 이 작은 파동도 60, 70%예요. 근데 이런 파동의 박스를 만들다가 파동 확장시켰다. 150%. 그럼 얘는 박스를 뭔가 다른 이런 종목들을 잘 드물지만요. 이 하고 있는 업황 자체가 커졌을 가능성이 커요. 이때를 기점으로. 물론 이제 코로나로 올라간 거긴 합니다. 그럼 찔렀다가 빠진 경우도 허다한데 얘는 어때요? 파동 저점은 유지한 채로 고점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파동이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죠? 여기가 닿으면서 이 정도로 움직이던 파동이 고점을 올라간 파동으로 바뀐 겁니다. 그러면서 눌러줘서 요 자리일 때 파동의 하단으로 볼 수 있는 고점이 올라간 만큼 저점도 올라갔는데 요거 그림 요 보이세요? 요 모양. 요 파동을 봤을 때 완전 바닥인 거예요. 이 추세가 이 추세로 바뀌었잖아요. 큰 그림의 큰 시세를 보기 때문에 그림도 크게 봐야 돼요. 이렇게 큰 추세. 이렇게 되던 게 이렇게 바뀌었다. 그죠? 그러면 요 파동일 때 바닥점 근처죠, 여기가. 그래서 여러분들 파동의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한테 얘는 회사 내용도 알고 있었고요. 회사 내용이 좋고 박스권 만들다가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타점 잡아야 됩니다라고 VIP한테 말씀드렸고, 이거 공개방에도 말씀드렸어요. 공개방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요거를 귀담아 들으신 분 있는 거는 이제 개별의 영향이죠. 그리고 나서 지금 꽤 많이 올라왔는데 지금 최근에 눌리고 있습니다만 타점 잡은 대비해서 고점은 50%까지 올라갔다가 이거 왜 이래 이거 58%까지 갔다가 지금 37%로 줄어들었는데 요거는 다시 상단 한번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조금 더 버텨보려고 합니다. 갑이어도. 그럼 여기서 지금 봤을 때 제가 뭐 매집에 대한 얘기는 안 했죠. 근데 이 박스권을 만드는 이 파동 자체가 사실은 매집이에요. 얘를 키웠을 때 제가 확인했었고, 저점 닫고 다시 한번 이 추세의 박스의 상단을 맞춰줬을 때 저는 느꼈죠. 아, 얘는 파동을 크게 해서 가겠구나. 오케이. 얘는 파동으로 가는 종목이었습니다. 대시세가는 살짝 다르게 본 건데 파동으로 가는 종목이고, 그리고 제가 자랑스러워 마지 않는 GNC 에너지. GNC 에너지. GNC 에너지는 여러분 들었죠? 요것도 이 긴 기간 동안에 이런 박스권을 만드는 게 개인이 가능한 게 아니에요. 그냥 주가를 아무렇게나 흔들어 놓으면은 이런 박스권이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심지어 코로나 때 있었던 자리마저도 이 박스권을 만들었단 말이죠. 이렇게. 그죠? 지금도 여러분들이 혹시 어떤 차트를 봤는데 이렇게 어지러운 파동을 만들고 있다. 이런 종목들은 개인이 만들 수 있는 모양이 아닙니다. 이렇게 큰 파동을. 그리고 저점에서 고점 사이의 파동이 200%, 아래로도 대략 40-50%짜리 파동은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전에도 그랬어요. 그죠? 상당 올렸고, 이때도 이 코로나 때 대부분은 대시세가 났습니다. 그죠? 근데 얘는 이때도 거의 상단에 닿는 정도로 하고 빠졌고, 다시 한번 파동 안에서 움직이다가 보시면 이때부터 뭔가 이때요. 이때 넘어가죠? 이것도 프로그램 매매 같네. 그 자리가 이 긴 기간 동안 매집한 자리를 넘었단 말이에요. 보이세요? 굳이 이 거래량을 보지 않더라도 이 13년부터 24년까지 10년 동안의 매집을 넘었단 말이죠. 이거는 뭔가 의미가 있다라고 본 거예요. 오케이? 그럼 제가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이 박스권 지금 그 전에 지지받던 자리가 이 정도 자리가 되잖아요. 이 정도 자리가. 여기 자리까지 충분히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내려와서 골파더라도 얘는 흔드는 거 견뎌야 됩니다. 그래야 먹을 수 있습니다. 라고 그랬고, 실제로 그 뒤로 거의 매물대 하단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가 버렸네. 그죠? 견뎌야 대신 이 위로는 200%, 아래로는 60, 70%짜리 파동이기 때문에 잔금 치렀다 하더라도 아래로 지금 이 타점 대비해서는 30%, 40%는 견딜 수 있어야 돼요. 견딜려면 여기서 몰빵해놓고 견디는 게 안 됩니다. 분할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할 수 있어야 애초에 여기부터 내려올 거라고 생각하고 분할 매수를 하신 분들만 견딜 수 있지, 여기서 100% 몰빵을 해놓으면 이거 30%를 못 견뎌요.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그 중장기 큰 종목들을 보실 때는 분할 매수의 시나리오, 내려올 때 어떻게 내가 매매할 것인가에 대한 시나리오가 분명하게 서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그 뒤로 어떻게 됐어요? 이만큼 올라갔단 말이죠. 오케이? 여기서 고점을 여기서 들었나? 분할 매수했기 때문에 평단가 낮았을 텐데 제일 높은 평단가라 하더라도 지금 170%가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이 10년의 매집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전에 포스코도 코로나 때 그랬어요. 2차전지 튈 때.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 보시면 이 매물대가 어떻게 돼요? 2015년? 보이세요? 이렇게 보여요. 이건 뭐 제가 잡은 건 아닙니다만 이 못 넘던 자리를 얘가 넘잖아요, 여기서부터. 그리고 이만큼만 눌렀다가 다시 넘어갑니다. 이때는 이 박스 이런 파동을 끝냈다고 잔금 치렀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거를 먹을 수 있었어야 됩니다. 오케이? 포스코홀딩스도 있었다라는 거. 긴 파동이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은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요거는 재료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드는 거긴 한데 466920 요거는 오히려 ETF로 드렸습니다. ETF 드렸다는 건데 요거를 드린 이유는 한화 오션 때문이에요. 그죠? 한화오션, 요런도 요새 뭐 조선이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산업이라는 걸 알고 있죠. 근데 제가 여기 이때부터 23년도 말부터 얘기했단 말이에요. 똑같죠? 15년부터 23년까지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냈다고요. 이렇게 만드는 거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게 냅뒀으면 이런 모습이 됐을 거예요. 주가는. 이런 자유낙하는, 여기서도 낙하했는데 여기서 더 낙하하지 않은 이유가 뭐 있어요? 맞잖아요. 어딘 이렇게 흔드는 게 이렇게 큰데 여기서 지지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이거는 누군가 만지는 세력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여러분 이해하셔야 돼요. 횡보는 그냥 횡보는 아무 일 없는 게 아닙니다. 세력이 잠시 쉬는 거고, 개인의 시선이 흩어지게 하기 위해서, 눈에 띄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전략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한화오션도 보면 이 긴 기간 동안의 횡보를 하고 나서 몇 퍼센트짜리입니까? 바닥에서 고점까지 160%, 아래로는 70%짜리 파동을 만들다가 이날 어땠어요? 이때 23년 만에 대우조선해양이 한화오션으로 바뀐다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서 올려치기 시작했단 말이죠. 그때 느꼈어요, 저는. 아, 얘는 이 밥그릇에서 완성시키려고 하는구나. 기어이 여기까지도 가겠구나를 생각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여기 눌러준다면 이 구간을 분할매수 해야 됩니다 라고 제일 많이 얘기했어요. 조선이 이렇게 흥행할 거라는 걸 생각도 못했어요. 여러분들 지금 요 근래에 갑자기 트럼프가 들어오고 나서 뭐 조선 부족하다, 군함 부족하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가 뭐 간이 많이 하면서 이제 뜬 거지, 조선이 이 당시만 하더라도 조선업은 누가 봐야 이겼어요. 다 망했잖아요. 다 망한 거라서 누가 봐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잔금 치는 게 보인 게 어떻게 해. 분할 매수 하고 나면요. 물론 시간 좀 오래 걸렸습니다만 얘도 파동 하단까지 잔금 치른 이후에는 파동 하단까지 안 오고 저점이 계속 올라가죠, 여러분들. 저점이 올라가고요. 저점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날아갑니다. 그죠? 그러면 시세가 날 때 지금 특징적인 것들이 있네. 그죠? 뭐예요? 또 기술적으로 봤을 때 잔금을 치렀냐? 뭐예요? 긴 매물대를 돌파했습니까? 가 핵심이고, 그리고 저점을 올리는 흐름이 있습니까? 가 핵심이네요. 그죠? 왜냐면 어떤 긴 기간의 매집을 이렇게 만들었던 매집이 넘어가는데, 넘어가고 올라가는 와중에 자꾸 저점이 올라가는 흐름이 보인단 말이죠. 몇 개 보이다가 이런 식으로 급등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여기서 저점을 이 보통 방금 본 것도 거의 10년짜리 매집이었잖아요. 10년짜리 매집을 이만큼까지 다시 뺐다가 돌파하고 하는 케이스도 있겠지만 잘 없어요. 대부분은 저점이 이렇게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원래 계단식 올라가다가 막판에 이제 쏟아내는 건 자리거든요. 한화오션도 그랬습니다. 그죠? 지금도 올라가고 있는데 좀 비비적거리고 있죠? 저는 뭐 여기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이 자리 말할 때부터 500%짜리 밥그릇 시작했어요. 500%짜리. 이 당시에 한 400% 정도 되는데 제가 500%라고 얘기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500%짜리 여러분들 밥그릇이 있습니다. 월봉으로 보면 그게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밥그릇이냐고 아니냐고. 지금 제가 말한 대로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종목들을 또 앞으로 찾아갈 예정이에요. 이런 종목들 놀랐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종목 중에 하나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그죠? 뭐예요? 뭐 어떤 종목입니까? 어떤 종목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 또 원전 섹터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랬기 때문에 원전에서도 가능하겠다 라는 말씀드립니다. 이런 매집을 찾을 수 있는 여러분들 눈을 기르시면, 그러면 눈을 못 기르시면 저랑 같이 하면 돼요. 계속 저는 중장기 흐름도 볼 거니까 중장기 매집 때 넘고 나서 가는 애들 지금 검색기도 다 만들어 놨었는데 볼까요? 우주의 기운.